하린이와 하율이의 하루 한 권 책 읽기.
엄마 아빠가 생긴 날. 제이미 리 커티스 글, 로라 코렐 그림, 조세현 옮김. 비룡소. 내가 태어났던 날 어땠는지 얘기해 주세요. 엄마 아빠는 새우처럼 등을 꼬부리고 자고 있었어요? 아빠는 코를 골았나요? 한밤중에 내가 태어난 걸 알리는 전화가 왔었지요? 엄마 아빠는 기뻐서 아주 크게 소리 질렀다고요? 할머니랑 할아버지한테 기쁜 소식을 알리려고 곧바로 전화했죠? 그런데 두 분은 정신없이 주무시느라 전화를 못 받았고요. 나를 데리러 비행기를 타고 왔던 얘기해 주세요. 비행기 안에서는 영화도 안 틀어주고 땅콩만 나왔나요? 엄마는 왜 아기를 못 가졌는지 얘기해 주세요. 나를 낳아준 엄마는 나를 기르기에는 너무 어렸다고요? 그래서 엄마 아빠가 나를 입양해서 내 부모님이 됐다고요? 엄마 아빠가 서로 손을 꼭 잡고 병원에 왔을 때 어땠는지 얘기해 주세요. 어쩐지 말도 나오지 않고 몸이 움츠러드는 느낌이 들었다고요? 신생아실에 있는 나를 처음 보았을 때 어땠는지 얘기해 주세요. 아주 조그만 나를 보고 아주 아주 커다란 웃음이 나왔다고요? 내가 얼마나 작고 예뻤는지 얘기해 주세요. 나를 처음으로 품에 안고 사랑스럽게 내 이름을 불렀을 때 어땠는지 얘기해 주세요. 행복해서 눈물이 났다고요? 나를 안고 집에 갈 때 어땠는지 얘기해 주세요. 도자기를 옮기듯이 조심조심 했다고요? 재채기 하는 사람들을 모두 쏘아보았다고요?
내가 처음 썼던 젖병을 얼마나 좋아했어요? 처음 기저귀를 갈 때 내가 얼마만큼 싫어했나요? 아빠는 내가 온 첫날 밤에 뭘 했는지 얘기해 주세요. 나한테 해준 재미있는 이야기, 할아버지가 아빠한테 얘기해 준 거죠? 엄마는 내가 온 첫날 밤에 뭘 했는지 얘기해 주세요. 엄마가 나한테 불러준 자장가는 할머니가 엄마한테 불러준 거죠? 우리가 처음 한 가족이 된 날 어땠는지 얘기해 주세요. 엄마, 아빠, 내가 우리 집에 온 날 밤 어땠는지 또 얘기해 주세요.